안녕하세요. 오늘은 베드로전서에 대하여 간략하게 소개하도록 하겠습니다. 베드로전서의 저자는 예수님의 수제자 베드로이고 베드로가 하는 말을 실라가 받아 적는 모양으로 작성되었습니다. 당시 로마 제국이 다스리는 지역들에서 계속하여 많은 교회들이 생겨나고 성장했습니다. 그러나 크리스찬이기 때문에 주변 사람들에게 오해받고 어려움들을 겪는 상황들이 발생했습니다. 더하여 이 베드로전서가 기록되었던 육십 년대에는 로마의 대화재와 이후 네로 황제의 극심한 크리스찬 박해가 있었던 시기입니다. 네로 황제는 로마 대화재의 책임을 크리스찬들에게 돌려서 자신에 대한 비난을 막고자 하였습니다. 이같이 당시 크리스찬들은 사회적 정치적인 이유들로 인하여 많은 박해를 당하게 됩니다. 그러자 자기가 가진 신앙에 대하여 회의를 느끼는 성도들이 나오게 되었습니다. 이런 상황에서 당시 교회의 기둥과 같았던 베드로는 고난당하는 성도들을 격려하고자 이 베드로전서를 쓰게 됩니다. 편지 받는 대상자는 각지에 흩어져 있는 유대인 기독인들과 이방인 기독교인들이었고 로마에서 기록된 것으로 보입니다. 베드로전서의 내용을 간략히 요약하면 다음과 같습니다. 성도란 세상과 구별된 자로서 천국을 본향으로 삼아 나그네로 사는 사람들입니다. 성도는 주님의 이름으로 당하는 고난을 극복할 뿐 아니라 거룩함에 이르는 수단으로 생각해야 할 것입니다. 성도는 세상에 살면서 세상의 권위를 인정하며 사회적 관계 속에서 선을 행하며 살아야 합니다. 그리스도께서 원수까지 사랑하라 하신 말씀을 기억하여 핍박하는 자들을 악으로 갚지 말고 도리어 선으로 갚아야 할 것입니다. 말세의 핍박이 심해질수록 성도들끼리 더욱 사랑하고 긍휼히 여기고 자신의 직분에 충성해야 할 것입니다. 따라서 베드로 전서의 핵심은 환난을 이기게 하는 소망입니다. 다른 말로 하여서 사회적, 정치적 박해들에서 승리하고자 한다면 참된 소망이신 그리스도를 굳게 붙잡아야 한다가 됩니다. 이러한 베드로전서에는 기독교의 굵직한 기본 사상들이 담겨 있기도 합니다. 곧 기독론, 곧 그리스도께서 죄를 위하여 죽으셔서 의인으로 불의한 자를 대신함으로 우리를 하나님 앞으로 인도하고자 했다는 것. 삼위일체론, 곧 하나님 아버지께서 미리 아신 자들을 성령의 거룩하게 하심으로 순종하게 하여 예수 그리스도의 피 뿌림을 얻게 하셨다는 것. 그 다음에 종말론, 곧 우리를 거듭나게 하셔서 산소망이 있게 하시며 썩지 않을 유업을 있게 하시고 말세에 나타날 구원을 얻게 하시는 것 등등의 기독교 교리가 발견됩니다. 저희가 앞으로 베드로전서를 읽어나가게 될 때 이 글이 환난 중에 있는 성도를 위로하고자 했다는 점, 다가오는 박해들을 극복할 용기를 주고자 했다는 점, 환난을 극복해낸 성도의 미래를 소망하게 했다는 점을 기억하면 좋을 듯합니다. 감사합니다.